맹이 채취하러 왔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주인마님이 맹이를 많이 땄네 하니 벌써. 아이고, 이만큼 따십니다. 맹이를 따니까 재밌어요?
너무 비싸가지고 뭐.
너무 비싸요. 이게 비싼 이유가, 이 한 촉, 여기 한 촉 한 촉 하는데, 이 한 포기가 여기 지금 4년 돼 있는 걸 심었는데, 여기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일곱 개 나왔습니다. 일곱 촉이 나왔는데, 이 한 촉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못 따요. 한 촉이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못 따기 때문에, 귀합니다. 귀해서 이 비싸지. 뭐 무조건 많이 있는데 비싼 게 아니고, 많이 나는데 비싼 게 아니고, 요런 것도 한 촉이잖아요. 한 촉인데, 예, 쌍으로 두 개밖에 가지가 벌었는데, 이 산마늘이 살락하면, 잎 최소한 잎이 한 개는 있어야 되는데, 잎이 두 개 아니면 세 개밖에 안 나와요. 여봐, 전부 두 개씩, 세 개씩, 두 개씩, 세 개씩밖에 안 나오고, 요는 꽃이 필락고 망아리 맞네요. 이 두 개 아니면 세 개인데, 대다수 두 개 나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한 개씩밖에 못 따니까 양이 적기 때문에 당연히 비싸죠. 이 산마늘. 예, 울릉도 가서 참 비싸게도 먹고 했는데, 이 명이나물이라고도 합니다. 산마늘이라고도 하고요. 예, 원래 새로 지난해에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번식도 했습니다. 자연번식, 자연번식, 예. 요 음이고, 여기 자연번식 해가지고 내년이나 전년쯤 저쪽 조금 더 번식을 늘은 대로 이식을 하려고 합니다. 이 맹이가 보니까 심어놓고 한 10년, 5년에서 10년이 돼야 뭐 옳은 수확도 되고, 뭐랄합니까? 좀 갈라 먹을 수도 있고, 돈이 될 수 있더라고요. 지금 우리가 했는 지가, 여기 뿌린 씨앗을 모종을 했는 지가 한 4년 되는데, 작년에도 뭐 얼마 따지 못했습니다. 올해도 따고. 뭐 비싼 거 따기 재밌어요?
비싸가지고 뭐 따봐도 소출이 안 나네.
소출이 안 나요. 예. 한 촉에 한 개씩, 한 잎, 두 잎 따기 때문에 소출이 안 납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명이나물을 두 바구니 땄습니다. 작년도보다 조금 양이 더 많습니다. 내년에는 더 많은 명이나물을 수확할 것 같습니다.